안녕하세요. 오늘은 깻잎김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깻잎에 어, 고춧가루, 간장, 양념장 만들어, 어, 만들어서 어, 살짝 어, 재줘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주 간편한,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그런 반찬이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간단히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 우선 깻잎이 필요합니다. 깻잎은 한 저는 한 칠십, 팔십 장 정도 준비했고요. 아, 깻잎 깨끗하게 어, 씻어서 어, 어, 살짝 건조해서 어, 사용해 줄 거고요. 어, 식초 한, 한 숟가락 넣은 물에 어, 한 오 분 정도 담갔다가 어, 흐르는 물에 한 장 한 장 깨끗이 씻어서 그 다음에 말린 다음에 어, 사용해 주실 거예요. 자, 고춧가루는 한 네 큰술 정도 필요하고요. 어, 여기는 매실청 한 두 큰술 정도, 그 다음에 통깨 한 두세 큰술 정도 필요하고요. 간장 한 네 큰술, 간장이랑 일 대일 비율로 물도 한 네 큰술 정도 필요하고요. 설탕 한 큰술, 마늘 한 큰술 정도 준비했습니다. 이건 양념장이고요. 그 다음에 간단히 야채가 좀 들어가는데요. 어, 대파 한 대 정도 어, 줄기 부분으로 좀 쓸 거고요. 양파 반 개, 당근 약간 필요합니다. 그럼 재료 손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우선 대파를 조금 썰어 줄게요. 대파는 송송 썰어 주시고요. 어, 양파랑 당근은 채 썰어 주실 거예요. 당, 음, 대파는 송송송송 썰어 주시고요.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양파는 채 썰어 주실게요. 조금 얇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 얇게. 어, 우리 깻잎이 아무래도 얇은, 어, 얇다 보니까 양파가 너무 두꺼우면 조금 씹는 맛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양파 얇게, 당근도 좀 얇게 사용하실게요. 어, 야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좀 얇게, 어, 어느 정도 살짝, 어, 채즙이 좀 우러날 정도로, 그 정도 살짝 보기 좋은 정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결국엔 깻잎 먹는 맛이니까요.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살짝 준비해 주실게요.
자, 준비된 야채에 양념장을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 간장, 매실청, 물도 넣어주시고요. 마늘, 설탕, 통깨 다 넣어주실게요. 야채가 숨이 좀 죽어야 되거든요. 어, 잘 섞어주시고 야채 숨이 죽을 수 있도록 조금 기다려줄게요. 자, 잘 묻혀줬고요. 음, 야채에서, 음, 삼투압에서 채즙이 이렇게 좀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뻑뻑해 보여도, 어, 조금 있으면, 어, 조금 질척질척하게, 어, 물이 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어, 평소에 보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깻잎에 올려놓으면 약간 채즙이 나오면서 조금은 국물이 생긴다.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어, 멸치액젓 같은 거 있으시면 한 두 큰술 정도, 어, 넣어주시면 좋고요. 저희는 준비가 안 돼서 따로 넣진 않았는데, 어, 있으시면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살짝 맛을 보니까요. 음, 항상 그렇듯이 살짝 짭조름하고 살짝 조금 단 느낌, 어, 좀 짠 느낌이 들어야 깻잎이랑 잘 어우러지면서, 어, 간이 살짝 떨어지니까요. 지금은 간이 살짝 짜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깻잎에 한번 무쳐볼게요. 자, 이제 무쳐보도록 할 건데요. 무치실 때는 두 장에 한 스푼씩 넣으시면 됩니다. 두 장에 한 스푼씩. 어, 짤 수 있으니까요. 양념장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두 장에 한 스푼씩 반대쪽으로 해서, 이게, 어, 보기보다 좀 짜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 항상 양념장이 부족한 사태가 벌어지죠. 그러니까 양념장을 지금도 조금 많아요. 조금 적다 싶을 정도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두세 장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이게, 어, 이제 채즙이 좀 나오고 하면, 어, 한 장씩 했을 때는 너무 짜지기 때문에 어, 두세 장씩 하는 거예요.
지금은 야채도 숨이 좀 있고 하지만 아, 이제 간장에 의해서 조금 숨이 죽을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평소 보던 모습하고 조금 다르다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조금 시든 건 빼도록 할게요. 자, 요새 한참 깻잎 논쟁이 많이 벌어져서 그걸 떼줘야 되니 마니 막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죠. 집에서 먹으면 뭐 그런 논쟁에 휩쓸릴 일이 없으니까요. 가족들은 뭐 떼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서 드시는 걸로 할게요, 우리는. 자, 깻잎, 깻잎 김치, 김치라고 하기에 조금, 그죠? 어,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어, 깻잎 무침, 깻잎 뭐 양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김치라고 하기에 상당히 간단한 면이 있어요. 물론 뭐, 뭐 다른 겉절이나 이런 것들도 뭐 간단하게 만들어지긴 하지만 깻잎은 특히나 좀 그런 면이 있어서요. 자, 이렇게 정성스럽게 두 장씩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하루 정도 살짝 숨을 죽이고 나서 드시면 맛이 있고요. 어, 개중에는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바로 숨을 죽여서 어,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는 뭐 바로 손님상에 내야 될 때는 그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 조금 깻잎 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태로 그대로 하, 어, 한 몇 시간 정도 있다가 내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어, 저희는 보통 우리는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제, 어, 한 번씩 이제 반찬으로 꺼내서 먹게 되니까요. 어, 보통은 며칠씩 두고 먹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두 통 정도를 만들었고요. 어, 약간 국룰이긴 한데 항상 깻잎에 비해서 양념장이 모자랍니다. 보통 그렇게 되면 조금 짜겠죠? 근데 다시 만들기는 귀찮고요. 어, 남은 깻잎은 그냥 쌈을 싸서 먹는 걸로 할게요. 보통들 다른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대부분 다 양념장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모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깻잎이 항상 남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태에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냉장고에 하, 하루 정도 재놓고 내일 밥 먹을 때 먹어보도록 하, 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